여러분, 일단 절부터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저는 또 새해 복 많이 아유.
아니, 두 번 하면 안 돼, 두 번.
119에 거실 안방 이런 게 있나, 안방처럼 아늑하고 재밌는 이야기. 119 안전방송.
여러분, 일단 저희가 지난해 말에 업로드에 소홀했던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사실 변명을 좀 해보자면 거두절미하고 2020년 새로운 마음, 새 뜻으로 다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다지고자 저희가 오늘 시무식 행사에 와봤는데요. 시무식이라는 건요, 네이버에 검색해보시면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검색을 해보시고요. 지금 시무식을 맞아서 지금 저희 도청 전 직원들이 검무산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지금 저희 소방본부장님도 계시고 이철우 도지사님도 계세요. 엄청 많아요. 지금 직원들 다 나왔습니다. 119 안방팀. 네. 저희 그 뭐지? 도지사님 정상 왔어요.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전 준비도 없이 바로 들어가는 거야?
네, <laughs> 즉석으로, 네, 즉석으로.
즉석으로.
지금 이 순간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우리 직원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금년도에도 우리가 좀 더 믿음을 줄 수 있고, 제가 늘 강조하는 전국에서 최고로 그 도민들인데 서비스를 잘하는 우리 경북 소방이 되자 하는데 우리 같이 좀 실천해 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을 이제 소방공무원이 되고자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시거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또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분들한테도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소방으로 이제 오기 위해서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아마 지금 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금년 4월 1일부터 이제 국가직화가 이제 됩니다. 여러분들 수험생들, 소방은 정말 미래가 있는 그 공무원 분야입니다. 꼭 합격하셔가지고 경북 소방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119안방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아, 지금 이제 등산이 끝났고 지금 새해 첫날부터 등산을 해가지고 굉장히 도지사님. 네, 드디어 2020년 올해 4월에 소방이 국가직이 됩니다.
예.
네, 축하의 말씀과 더불어서 저희 소방공무원들에게 힘이 되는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소방 공무원은 국민들이 사랑하는 그런 공무원입니다.
그 대신에 소방은 늘 위험에 쌓여가 있기 때문에 늘 고생을 하고 힘든 직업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국가직된 소방공무원 여러분, 새해에는 더욱 활기차게, 더욱 자신감 있게, 또 도민을 위해서 늘 겸손하고 희생하며 살아가기를 바라며 소방공무원 여러분 화이팅!
119안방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